안녕하세요, 두엄맘입니다. 오늘은 삼색나물로 퀘사디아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오늘의 포인트는 추석에 남은 그 명절 음식을 활용한다라는 거죠. 이제 데친 숙주와 데친 당근 준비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표고버섯, 나물, 시금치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삼색나물 하면은 그 삼색나물에 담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, 뿌리채소 같은 경우 조상을 의미하고요. 그다음에 줄기채소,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의미하고, 잎채소, 후손을 의미해요. 이런 화합의 의미를 담고 있어서 보통 우리가 항상 나물을 할 때 세 가지 이렇게 색깔 삼색나물을 준비를 하는 거고요. 제가 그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었던 아이순한 간장을 이용해서 나물을 조물조물 무쳐볼 거예요. 그러면 간장에 들어있는 그 감칠맛 성분 때문에 나물을 안 좋아하는 아이들도 굉장히 맛있게도 즐길 수 있거든요. 아이순 간장 한 2스푼 정도 넣었고요. 여기 항상 깨소금 그리고 참기름 준비했어요.
아이순간장 없으면 어떡할까요?
아이순 간장 없으면 시중에 판매하는 요즘에 맛간장이라고 또 나오거든요. 아이를 위한 좀 순한 간장, 염분이 약한 그런 간장 판매하니까 그런 게 준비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일반 간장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거기에 설탕, 기본 불고기 양념에 들어가는 재료를 조금 넣어주시면 맛을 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금치도 이제 데쳐서 기본 양념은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간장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아이들 중에서 유난히 고기를 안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. 부드러운 고기여도 조금 아이들은 질기게 느껴져서 질감 때문에, 식감 때문에 안 먹는 아이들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설탕 대신 배즙을 넣는다라든지 키위라든지 파인애플 즙을 설탕 대신 조금 넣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아이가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실 나물을 좋아하는 아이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거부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또르띠아를 이용해서 퀘사디아에 속재료로 넣어주면 정말 아이들이 이 안에 나물이 들어간지 모르게 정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거든요. 조금 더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그렇게 해주시면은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또 안 먹는 음식도 시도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마요네즈 준비했고요. 여기에 허니 머스터드 소스, 아이들이 식여자 좋아하면 식여자 조금 넣어도 좋고요. 케찹이라든지 토마토 소스 대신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이 겨자가 또 고기에 그런 약간 느끼한 맛 또 같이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
집에 불고기감 없으면 햄 같은 거 해도
불고기가, 그럼요. 햄이라든지 소세지 이런 것들 썰어가지고 뭐 케찹 소스에 살짝 볶아서 넣어도 좋고요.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숙주나물도 얹고요. 그리고 시금치나물 그 다음에 여기에 표고버섯, 그래서 불고기까지 얹으면 마지막에 피자치즈 해서 이렇게.
알새우 같은 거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네, 새우 밑간, 소금, 후추, 레몬즙 살짝 해서 넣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팬에 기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, 네, 잘 보이시죠? 팬에 닿는 밑면이 약간 바삭해지면 한번 뒤집어서, 뒤집개로 뒤집어서 양쪽 면 바삭하게 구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삼색나물 퀘사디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또 추석에 남은 음식을 활용해서 가족들과 또 오손도손 맛있게 나누어 먹고, 우리 아이들은 또 우리 전통 음식과 한 걸음 친해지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